자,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이번 시간에는 업비트에 상장한 온도파이낸스 그리고 빗썸의 RWA 대장 AI 코인 바로 온도파이낸스 제가 늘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차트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전망에 대해서 분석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대금 3위로 등극을 하면서 지금 현재 보합권을 만들고 있는데요. 첫째 상장한 날 지금 현재 윗꼬리가 적당히 달린 지금 현재 세력봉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만들었고 거래량 확 줄이면서 전형적인 패턴이죠. 자, 십자 캔들을 만들고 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매물대를 보시면 상당히 이쪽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이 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지지, 가장 큰 매물대 지지가 이 1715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다. 자, 1715에서 1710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가 지지선이 될 확률이 높다. 지금 현재 1714원인데 여기를 지지를 못 해주고 내려오면 여러분들은 오히려 위기가 아닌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자, 여기를 깨지 않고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1715를 왔다 갔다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인 1715에서 여러분들께서 1670까지를 1차 매수 구간으로, 자, 1차 분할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고, 자, 2차는 지금 현재 피보나치의 0.618에서 786까지의 조정 구간인 1670에서 1606 정도까지를 2차 분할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분할로 잘 모으시면 충분히 거래량을 줄이면서 눌렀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터트리면서 날아갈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빗썸에서 워낙에 RWA 대장으로 JP모건과 이 바로 블랙록이 픽을 했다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득세를 했고 상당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죠. 제가 빗썸의 차트도 조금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AI 코인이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올려드릴 때 바로 폴리메쉬, 업비트에 폴리메쉬가 있고, 자, 그리고 빗썸에 온도 파이낸스가 있다 그랬는데 지금 업비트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1차 목표가 단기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여기서 모았다고 하는 것을 가정했을 때 1차 목표가는 1760으로 제가 잡아드리겠고요. 2차 목표가는 1816 정도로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것을 통과를 하게 되면 그때 돼서 눌림목에서 다시 잡아서 목표가를 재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현재 잠시 쉬어가는 구간, 이쪽에 눌림목 구간을 잘 활용해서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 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정밀한 도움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설명드린 비트코인 외에도 보유 종목 전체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매수매도 목표가 대응 전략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싶다. 자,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 평균 한 개씩 드리고 있는데, 자, 8에서 20% 수익을 계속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좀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다. 모든 분들께서는 이렇게 필요하신 사항에 대해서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과 무료 카톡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참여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번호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아무 부담 안 가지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그리고 조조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빗썸에서도 지금 현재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굉장히 강한 상승을 해줬고, 제가 올려드리면서 자, 이쪽 구간에서 말씀을 또 드려서 수익을 드렸고, 또 이쪽 눌림목 구간에 요 구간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급등하고 다시 어제 온도파이낸스 업비트에 상장하면서 2차 목표가, 단기 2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도달하면서 자, 수익을 거두게 해드렸고요. 빗썸에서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눌림목을 강하게 주고 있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1714 왔다 갔다 그리고 있는데 1714에서 1649까지 여러분들께서 1차 분할 매수 빗썸 거래하시는 분들 보시고요. 빗썸 거래하지 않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1714에서 1649까지를 1차 분할 매수 구간으로 드리겠고, 2차 분할 매수 구간은 1649에서, 자, 1649에서 1520, 자, 피보나치 0.5 조정까지를 분할 매수 구간을 드리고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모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단기 1차 목표가는 1800으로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자, 이 고점, 어제 고점을 달성했던 바로 2000 부근을 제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다시 모멘텀이 발생해서 올라갈 수 있게 보이고, 어제 좀 세력들이 좀 물량을 대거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당히 좀 많이 털었습니다. 다시 밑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재매집을 하면서 올릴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